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모든 구약의 왕들의 롤모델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처럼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왕이 그렇게 다윗처럼 살아간다면 그러면 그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성공한다는 이야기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들이 바로 열왕기와 역대기의 책들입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땅에서 넓고 편한 상식의 길이 아니라 좁고 불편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다윗이 쓴 시편과 다윗의 생애를 기록한 사무엘 상하를 쭉 읽어보면 그 다윗의 길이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길을 묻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르침대로 내 자아를 포기하며 세상의 편한 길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진 희생의 길, 겸손의 길, 인내의 길을 걸어가는 삶입니다. 때론 실수한다 하더라도 진실하게 회개하며 마음을 다하는 순종을 추구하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삶. 그 삶이 바로 모든 이스라엘 왕의 모델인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의 길을 걸어간 이스라엘의 왕들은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서 한 네 사람 정도입니다. 아사 왕이 그랬고 여호사밧이 그랬고 히스기야가 그랬고 요시야가, 요시야 정도가 다윗의 길을 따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외에 왕정시대 대부분의 임금들은 다윗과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데, 그런데 대부분의 왕들이 그렇게 살아간 이유는 첫째, 다윗의 길은 믿음이 없으면 도저히 걸어갈 수 없는 우리의 본성에 반하는 힘들고 불편한 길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 또 하나의 이유는 다윗의 길과 반대되는 길을 걸어가서도 성공적인 삶을 살아간 다윗과 반대되는 모델과 같은 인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인물이 바로 누구인가 하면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다윗의 길과 다른 길을 걸어감으로 북이스라엘 역사에 한 거대한 족적을 남긴 인물입니다. 그런데 열왕기서를 보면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고 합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바아사가 그 길을 따라갔다고 하고, 열왕기상 십육 장 십구 절에 보면 시므리가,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오므리가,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악을 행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를 기록한 기자는 이 열왕기를 쓰면서 의도적으로 계속 북이스라엘의 어떤 왕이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할 때 그때마다 언제나 그가 이 여로보암의 길을 행했다고 하는 길을, 기록을 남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가 하면 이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이 악한 길을 걸어갔던 그 원인 중에 하나를 끝까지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인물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후대 왕들의 한 모델이 되어준 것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공하고 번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성공하는가 하는 것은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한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인간적인 방법, 곧 애굽의 방법이 성공하는 것은 큰 재앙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재앙인가? 잘못된 방법으로 성공하면 사람들은 그 잘못된 방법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수많은 왕들이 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한 왕에 의해 놓여진 그 잘못된 길을 따라가다가 그 나라가 멸망의 길로 흘러가게 되었다고 성경의 역사의 기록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로보암이 어떤 사람이었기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지 한번 성경을 통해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이 사람에 관한 최초의 성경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이 기록에 의하면 여로보암은 첫 번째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고, 그리고 그의 아버지는 느밧이고 어머니는 스루아이라고 하는 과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엄마가 과부라고 하는 것을 보면 여로보암의 아버지는 일찍 죽었고, 그래서 당시 과부의 아들로서 이 여로보암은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장성해서 어떻게 되었는가 하면 본문에 보면 그는 큰 용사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할 때 그는 요셉 족속의 일을 맡아 감독하는 큰 지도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당시 여로보암은 모든 불우한 환경을 극복하고 아주 큰 성공을 거둔 인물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상상해 보면 당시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두가 훌륭하다고 말하던 사람, 그리고 그 성실함으로 불우하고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며 성공한 사람, 그래서 어쩌면 모두가 본받기를 바라던 그런 입지전적인 인물이 바로 여로보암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존경받는 위치에서 점점 그 영향력이 커져갈 때 어느 날 하나님은 이 여로보암을 한 선지자를 통해 부르십니다. 본문에 보면 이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길을 갈 때 갑자기 선지자 아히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그에게 다가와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먼저 그 선지자가 이 여로보암 앞에서 자기의 옷을 찢어서 열두 조각으로 나눈 후에 그에게 열 조각을 탁 주면서 하는 말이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나라를 이처럼 찢어서 그 열 지파를 너에게 주시려 하신다고 하는 약속을 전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은 지금 여로보암을 당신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 부르시고 있는데, 그런데 그 이유는 솔로몬이 그 악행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 여로보암은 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받아서 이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해 무너진 나라를 다시금 바로 세우라고 하는 사명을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명을 받았을 때 이때 여로보암은 아마 다윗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장면은 과거 다윗의 생애에서 벌어진 일과 비슷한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이 타락하며 무너져갈 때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며 너는 미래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과 더하여 이 무너져가는 나라를 다시금 바로 세우라고 하는 사명이 다윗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똑같이 솔로몬이 악행으로 무너져갈 때 선지자 아히야를 보내서 하나님은 이 여로보암에게 너는 미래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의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과 더불어서 이 열 지파를 다시금 하나님 나라로 돌려놓으라고 하는 사명을 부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은 그냥 왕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왕이 되라고 하는 부르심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에 보면 아히야는 이 여로보암에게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그냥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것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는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보면 원래 여로보암의 길은 그가 이 사명에 충실히 행했다면 여로보암의 길은 후대의 선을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영향력을 행사하는 가장 아름다운 길로 길이 길이 남을 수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은 너가 솔로몬으로 인해 무너진 이 왕도의 길인 다윗의 길을 다시금 회복해서 모든 왕들의 롤모델이 되어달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너의 왕위를 다윗처럼 견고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처음 교회에 나왔을 때 저에게 영향을 주시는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몇몇 분들은 제 신앙의 롤모델 같은 그런 분이시기도 했는데, 특별히 한 분은 제 고등학교 때 지도교사였는데 그분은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제 신앙의 멘토이자 제 신앙의 스승이 되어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제게 성경을 가르쳐 주신 것, 가르쳐 주신 것도 있고, 그리고 지금도 평신도 사역자로서 교회를 맡고 계시기 때문에 많은 설교를 하시는데 그것을 가끔씩 제가 듣기도 하고 또 명절 때 찾아뵈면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시지만, 그러나 그분께서 제게 주신 어, 가장 큰 메시지는 그 선생님의 설교나 성경의 가르침이나 어떤 조언이 아니라 그 사모님과 함께 지금까지도 변함없는 신실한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이 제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젊은 청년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 변함없는 신앙의 진실한 모습이 제게 신앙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울림으로서 제 신앙의 이정표를 끊임없이 던져주고 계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로보암의 길, 이 다윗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했던 어떤 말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 전체를 통해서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 삶의 이정표로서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의 삶은 후대에 어떤 이정표를 세우는 길을 놓았을, 놓게 되었을까요? 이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으로 밀로를 건축하는 역군으로 일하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때 여로보암의 마음은 아마 편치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밀로라고 하는 것은 이 지도를 보면 이 예루살렘 북쪽 성으로 그곳은 유다 지파의 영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읍은 원래는 솔로몬이 에브라임 지파가 아니라 유다 지파를 시켜서 건축해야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유다 지파가 아닌 에브라임 지파를 시켜서 그 성을 건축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 이유는 뭔가 하면 당시 솔로몬은 이 열두 지파의 지방 시스템을, 지방자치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유다 중심의 중앙집권적 강압 통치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솔로몬이 펼치는 많은 부역들이 백성을 위하기보다는 솔로몬의 영광을 위해 벌여놓은 것이 많았고, 그래서 그 과중한 노역으로 인해 당시 이스라엘의 수많은 지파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시대가 바로 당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히야 선지자의 이 예언적 약속은 여로보암을 들뜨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머지않아 솔로몬의 학정 때문에 겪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고통을 자신이 끝내게 해주는 모세와 같은 민족의 해방자가 자신이 될 수도 있겠다고 하는 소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히야의 예언 속에는 지금 너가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야 너가 왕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 너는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그때까지 너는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이 생각할 때 지금 세상 돌아가고 있는 것을 보니 민심이 바닥을 치고 있었고, 그래서 지금이 어쩌면 자신이 왕이 될 적기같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참지 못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그냥 왕이 되라고 하지 않고 어떤 왕이 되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다윗과 같은 왕, 즉 다윗의 길을 걷는 그런 왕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축복하시고 함께 하셔서 견고케 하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같은 왕이 된다고 하는 것은 어떤 말인가 하면 다윗과 같은 상황에서 다윗과 같이 행동하는 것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다윗과 같은 인물이 되기 위해 다윗이 사울의 학정을 견디어낸 것처럼 솔로몬의 학정을 다윗처럼 견뎌야 했습니다. 실제 사울은 솔로몬보다 더 악했습니다. 심지어 사울은 악령이 들려서 아무런 잘못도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평생 쫓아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아무리 미친 짓을 해도, 아무리 온 세상이 사울을 처단하라고 부르짖고 있어도, 아무리 민심이 사울을 떠나 자신에게 밀려오고 있어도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 사울을 자신의 손으로 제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실 때까지 철저하게 성경에 명시한 방법을 따라 순종하며 기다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길과 구별되는 다윗의 길이었습니다. 어쩌면 당시 다윗에게는 수도 없이 쉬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기회가 수도 없이 열렸을 것입니다. 즉 왕이 되려면 쉽게 왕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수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당시 다윗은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보다 그가 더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나는 어떤 왕이 되어야 하는가를 더 깊이 생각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왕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가 세울 나라가 어떤 나라가 될 것인지를 결정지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로보암은 다윗처럼 자신이 어떤 왕이 되어야 하는 것보다 그는 오로지 왕이 되어야 한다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르쳐 주신 방, 가르쳐 주신 방법이 아니라 스스로의 방법으로 왕위를 취하려고 하다가 애굽으로 쫓겨가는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실패는 수많은 믿음의 노독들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부분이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이스라엘 해방이 중요했지 그가 어떤 방법으로 해방해야 하는가는 두 번째였습니다. 그래서 폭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다가 실패하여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냅니다. 마찬가지로 야곱이 장자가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받았을 때 야곱은 그 장자가 어떤 모습의 장자여야 되는 것보다 그에게는 그 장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권을 취했지만 결국 그것을 얻지 못하고 그는 배워야 할 것을 다시 배우기 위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돌고 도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죠. 그가 믿음의 모델로서 아들의 약속을 받았지만 그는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그 약속의 열매 성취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다가 결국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그 교훈을 다시 배우기 위해 그는 고생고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가, 야곱이, 아브라함이 결국 배워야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순종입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배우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닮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순종이란 어떤 순종인가 하면 그냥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빼어낸 순수하고 진실하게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런 순종을 배울 수만 있다면, 이런 순종을 우리가 우리 생애 가장 절박한 순간에도 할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거듭날 수만 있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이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세 나이가 팔십 세가 되어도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지도자가 될 수 있었고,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어도 아이를 탄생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 하나님은 끊임없이 오늘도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다윗의 모습 가운데 가장 감명 깊게 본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일생일 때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평생 성전, 성전 건축의 열망을 가지고 모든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지 않고 그 성전 건축을 아들 때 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그것이 아무리 좋은 일이고 심지어 그것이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실 때 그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더 나은 방법과 더 나은 때를 기다리며 자신의 의지와 욕망을 철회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바로 여로보암이 배워야 하는 다윗의 모습이자 다윗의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로보암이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그런 사람, 즉 솔로몬을 개혁하고 솔로몬의 대안으로서의 다윗의 길을 걷는 왕이 되려면 그는 반드시 이 시험을 통과해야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정말 역사적 남은 무리가 되려면, 더하여 오늘 이 재림교회가 정말 이 타락한 기독교를 대체하는 대안으로서의 남은 교회가 되려면 이 교회는 반드시 이 믿음을 배워야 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잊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길은 그 지혜롭고 똑똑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그 지혜와 똑똑함을 다 내려놓고 정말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행동하는 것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계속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것은 제가 삼십 년 이상 신앙생활을 하면서 제 모습 가운데 제일 배우기 힘든 부분이자 우리 모두가 가장 배우기 힘든 부분이 바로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단순한 신앙의 지름길로 갈 길을 돌아가게 만드는 수많은 신앙의 스텝이 꼬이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을 배우지 못하면 우리는 반드시 백 퍼센트 여로보암처럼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다니지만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 삶에 세워지고 하나님을 대체하는 대체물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는 성공할 수 있지만 신앙에서는 실패하는 길을 걸어갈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여로보암이 실패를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또 한 번 그가 다윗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솔로몬 사후에 그는 약속대로 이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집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랐는데, 그런데 그는 통치를 잘했을까요? 네, 그는 정말 통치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솔로몬 왕 때 백성들이 이 지나친 세금과 노역 때문에 불만과 원성이 아주 컸는데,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그런 백성들의 고통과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세금을 탕감해주고 그리고 상업과 산업을 장려하면서 경제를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가 남방 유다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정말 성공한 나라로 번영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에게 하나의 걱정이 생겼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꾸 절기 때만 되면 이 성소가 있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규모가 점점 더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여 이런 절기를 지키려고 하는 백성들을 방치하면 이 민심이 결국 남방 유다로 흘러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자신을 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그러면서 이 여로보암은 절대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위기의 순간, 그때 이 여로보암은 누구를 생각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생각해야 되지만 당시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또다시 말하지만 그는 다윗을 생각해야 했습니다. 아무리 민심이 떠나 전부 유다로 향해 갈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래서 왕위가 인간적으로 볼 때 위태로워 보일 때도 그는 다윗처럼 그를 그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생에서 다윗의 좌우명과 같은 성경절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잠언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그의 삶을 반추하며 늘 성공의 길, 지혜의 길을 솔로몬에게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솔로몬이 그것을 듣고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잠언서인데, 그런데 그 잠언서를 다 읽고 난 후에 그 전체를 한마디로 정리하라고 하면 저는 잠언 삼 장 오 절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성경절은 다윗의 인생의 좌우명과 같은 성경절로 늘 어려운 선택의 기로에서 그로 하여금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성경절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나 여로보암은 이런 상황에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또다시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며 이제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는 이 북이스라엘의 민심이 유다를 향해 흘러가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유대 예루살렘에 있는 성소를 대신할 산당을 베델과 단에 세우고, 그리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는 단에 또 하나는 베델에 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다고 하면서 이 금송아지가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로 빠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통해 이 여로보암은 백성의 지지를 얻는데 성공할까요? 실패할까요? 성공합니다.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백성들의 동경을 없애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국가는 더욱 안정되어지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백성들은 더욱 여로보암을 지지합니다. 그리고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처럼 아주 똑똑하고 지혜로운 왕이라 상업과 산업을 크게 부흥시키면서 잠시 동안 이 남방 유다보다 이 북이스라엘이 더 우위를 유지하는 훌륭한 국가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즉 성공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성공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그 국가의 성공과 번영을 위해 불편한 좁은 길처럼 보이는 다윗의 길이 아니라 쉽고 편하게 보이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성공과 번영을 위해 달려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로보암의 잘못된 성공은 이스라엘 초기 역사 속에서 잘못된 한 모본을 만들어 놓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 자주 이제 현충원을 산책했는데, 제가 동작중앙교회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현충원 솔레길을 걷다 보면 벽화로 그림이 쭉 그려져 있고 거기에 백범 김구 선생의 좌우명이라고 하면서 이런 문구가 적혀 있는 글이 있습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모름지기 함부로 걷지 마라. 오늘 걷는 나의 발자국은 반드시 뒷사람의 이정표가 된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줄이면서 이제 마지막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습을 통해 우리와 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 아이들 혹은 신앙의 후배들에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어떤 길을 제시하고 보여주는 사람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여러분의 이름이 붙어 있는 그 인생의 길은 분명히 우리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어떤 길을 제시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이름에는 어떤 이정표가 제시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모두는 이 눈 덮인 길, 즉 앞서 걸어간 믿음의 선배들의 길이 잘 보이지 않는 길, 마치 아무도 걸어가 본 적이 없는 길처럼 보이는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 모두 정말 진실하고 바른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가는 그 길을 올바른 발자국으로 우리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바른 이정표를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인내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예수의 믿음으로 지켜내는 남은 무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꼭 그런 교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